열왕기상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어, 이 나머지 이 장 말씀은 전부 다 어제 우리가 봤던 말씀들, 어, 네가 대장부가 되라, 그리고 이제 처리해야 할 사람들, 요압, 바르실래의 아들들, 그리고 시므이에 대한 이런 말씀들이 있었는데, 어, 그것을 적용하는 그런 내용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것은 이제 어떤 의미를 갖느냐면 솔로몬의 나라가 견고하게 섰다, 또 견고해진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솔로몬을 세운 분이 하나님이라면, 어, 그 세워진 왕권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되겠죠. 근데 지금 이 아도니야가 첫 번째 등장을 하는데 아도니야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시는 이 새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 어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다윗이 언급을 했는데 바르실래의 아들들을 빼놓고는 이제 처리해야 할 사람들이 되는데 그 중에 첫 번째로 의외에 이 아도니야가 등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원래 아, 이 아버지 이 다윗의 언급 속에는 아도니야 이야기는 안 나왔죠. 요압과 시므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아도니야가 갑자기 불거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아도니야는 왜 이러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밧세바와 솔로몬 이 세 사람의 태도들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어, 볼 수가 있어요. 어, 먼저 아도니야는 한마디로 말하면 탐욕과 그 자기 속에 있는 탐욕을 말로 표현을 한, 이것이 이제 그의 죽음의 원인이 된 거죠. 그런데 아도니야는 왜 갑자기 이 아비삭을 원했을까요? 아비삭은 다윗의 마지막 후궁이었죠. 물론 동침은 하지 않았지만 명목상 다윗의 후궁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아도니야에게는 어, 이 아비삭이 자기 막내 작은 어머니가 되는 거죠. 계모, 아, 계모, 어, 뭐라고 그래? 계모가 아니라 하여튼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도니아, 어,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탐했다 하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성적인 의미만 있을까?
그런 건 아니다. 이 본문을 보면 어, 단순히 성적인 문제는 아니에요. 그것도 뭐 일종의 포함은 됐겠지만 그러나 더 큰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이 왕위를 자기가 이어받아야 하는데 솔로몬에게 뺏겼다 그러잖아요. 그, 어, 아도니야의 말이 십삼 절 이하에 이제 쭉 나와요. 어, 특히 십오 절을 보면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도니야는 아직도 그 문제에 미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까운 거죠. 이것이 내 것이었다. 그리고 백성들도 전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을 삼으려고 했다. 이건 이제 좀 과장된 거죠. 자기가 스스로 세운 거지 백성들이 그렇게 한 건 아니죠. 그러나 그런 의식을 지금 아도니야는 가지고 있는 겁니다. 내 것이었고 백성들의 민심도 다 내게로 쏠렸고 그랬는데 솔로몬에게 간 이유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문제가 있죠. 왕권에 대한 탐욕을 숨긴 거예요. 여호와를 언급을 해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수용한 것처럼 그렇게 위선을 떨고 있는 거죠. 외식입니다. 가증스러운 모습이죠. 그래서 겉모습과 입술로는 어, 네가 화평이냐 하고 십삼 절에 어, 그 밧세바가 물으니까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하니까 화평이다라고 대답을 했지만 이 화평이라는 말이 샬롬이죠. 실제로는 그 속에는 탐욕이 있었다. 어, 그 어떤 어, 그 자기를 그 어떤 자기의 입지 이런 것을 내세워서 어, 솔로몬의 어머니를 통해서 협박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아비삭을 나에게 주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어떤 협박을 한 거죠. 어머니의 약점을 이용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언급을 했지만 그것은 어, 위선이고요. 근데 이런 그 하나님을 언급을 하면서 사실은 자기 속에 있는 탐심을 숨기고 말하는 일들이 솔, 어, 이 아도니야만 그러는가 하면은 우리들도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자기의 속마음을 숨기고 하나님 또는 꼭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안 써도 신앙적인 단어로 포장을 하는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여러분, 이 아비삭을 아도니야가 원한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왜 하필이면 아비삭을 원했을까요? 남들이 보기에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윤리적으로도. 근데 그거는 어쩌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아비삭이 아도니야에게 가는 것을 백성들이 보면, 아, 이게 원래 왕권이 아도니야 쪽이었었는데 어떻게 문제가 잘못돼서 솔로몬에게 갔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 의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다윗의 첩이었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솔로몬에게 일종의 약점이 될 수도 있어요. 준다고 하면은 백성들의 어떤 의심이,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는 어, 문제가 커지면 반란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아도니야는 그런 어떤 목적이나 동기를 숨기고 하나님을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밧세바라고 하는 그 어머니의 약함을 이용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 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그건 물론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아 천국 가는 건 사실이죠. 뭐 그것이 전부 다냐? 보통 보면은 예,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 그러면 천국 가기까지 이 땅에서는 뭐를 하느냐? 교회에 충성봉사하고 뭐 성경 읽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 다 좋아요. 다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한 가지가 빠진 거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아 우리는 천국 백성이 이미 지금 된 거예요. 죽은 뒤에 구원, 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기서 우리는 천국의 백성으로 사는데, 그러면은 그 죽을 때까지 뭐를 해야 하느냐면 그 삶이, 변화된 삶이 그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 점점 점점 열매로 드러나고 맺어지고 자라가고 하는, 즉 다시 말하면 구원이 전부 다가 아니라 구원 받은 사람은 삶의 변화가 함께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구원과 삶, 이 둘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이 아도니야처럼 여호와를 입술로만 말을 하지만 삶은 안 변하는, 이 삶이 변한다라는 것은 그 동기와 목적과 어, 인생의 태도와 이런 것들이 다 바뀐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안 바뀌는 거죠. 교회 일을 열심히 하지만 삶은 안 바뀐 거예요.
헌금도 하고 뭐 심지어 선교도 하고 하지만 그 성품이 안 바뀌고 인격이 안 바뀐 거예요. 그러면은 그 구원이라는 것이 과연 진짜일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혹시 내 구원은 뭔가 잘못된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뭐 아도니야가 구원받은 사람이냐 하는 것은 우리가 한번 뭐 생각해 볼 필요는 있어요. 성경에서는 아도니야 같은 사람을 구원받았다 안 받았다 이렇게 평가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아도니야의 이런 어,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그 결말을 보면 구원, 신약식으로 말하면, 말하는 그 구원을 받은 사람인지는 대단히 의심스러운 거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삶이 변해야 해요. 혹 그러다가 다윗처럼 어쩌다가 실수할 수는 있겠죠. 인간이 실수 하나도 안 하는 완벽한 사람이 되라 하는 삶의 변화는 완벽한 인간이 아니에요. 삶의 변화 이꼴 완벽한 인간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 앞에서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삶을 비춰보고 실수했고 잘못했으면 회개하는 그게 다윗이죠. 근데 그런 것이 없으면 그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거죠. 어, 교회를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고 해도 삶의 변화의 열매가 없으면 그게 이제 신약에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인 겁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조금 바꿔서 말하면 구원에 합당한 열매인 거죠. 구원 열매를 맺으면 구원받는다가 아니라 구원받았으면은 열매로 나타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이제 야고보서가 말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하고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없으면은 이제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의 그 하나님을 언급하는 언행이 아무 의미가 없는 위선에 불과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아비삭을 주어 아내를 삼게 해달라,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십칠 절에 말하죠. 왜? 어머니니까. 그리고 밧세바는 좋다 그래요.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겠다. 이 밧세바는 분별력이 없습니다. 왜 분별력이 없죠? 엄마니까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어머니는 분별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언제? 자기 자식에 대해서는. 이거는 뭐 저도 예외가 아니죠. 여러분도 그렇고. 그래서 어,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는 않았지만 자기 아들 왕에 대한 이 왕위에 왕권에 대한 염려가 밧세바에게는 있는 거죠. 그래서 아도니야가 그 걸림돌이잖아요. 근데 이런 제안을 하니까 아, 참 좋다. 어쩌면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밧세바의 입장에서는 아비삭이 껄끄러운 존재일 수도 있죠.
뭐 다윗이, 다윗이 죽었으니까 뭐 그렇지만 살아있다고 하면은 다윗이라고 하는 남편을 놓고 경쟁 관계나 마찬가지. 근데 이걸 처리한다? 좋은 거죠. 아들의 왕권도 강화를 시키고 어, 그런 껄끄러운 대적도 하나를 처리를 하고 겸사겸사 다 좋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분별력이 없어진 거죠. 그러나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라면 그 왕권을 유지하고 어, 붙들어주는 것도 하나님이 하는 거지 사람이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은 뭐를 해야 하느냐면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그래서 내가 어떤 계교를 꾸며서 아, 이렇게 하면은 저렇게 되고 저렇게 하면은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인간의 음모와 술수를 통해서 왕권을 강화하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즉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그 율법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그 뜻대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 초반에 이 절로 사 절에 다윗이 유언을 할 때도 대장부가 되고 라고 할 때 하나님 앞에 신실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자기 길을 삼가라 그랬잖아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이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닌 하나, 사람의 일이라고 사람들의 음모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은 밧세바처럼 분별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엉뚱한 행위를 하고 엉뚱한 머리를 쓰게 되는 거죠. 어쩌면 우리나라의 어머니들도 이 자식 사랑 때문에 어, 그런 분별력이 떨어져서 신앙의 교육보다는 공부 이런 것을 더 강조해서 신앙의 후대가 줄어들고 끊어지는 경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것도 분별력이 떨어져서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미리 자식을 키워본 그 선배 부모 세대들에게 들을 필요가 있어요. 물론 이제 선배들도 어, 잘 분별력이 없이 어, 못한 사람들은 제대로 된 답변을 못 해주겠죠. 그러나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는 좋은 선배의 충고가 필요한 것이 그게 뭐냐면 젊은 엄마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키워보고 그 자식들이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된 분들에 의하면 그때 그렇게 열심히 교회 신앙생활보다 공부가 더 중요한 것처럼 키워서 결론이 어떤가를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 데이터를 내봐야 돼요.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자식들 전부 교회 안 다녀요.
돈은 잘 버는데. 결론이 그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교회를 잘 다니는 자식을 둔 사오십 대 자식을 둔 그 부모들은 그렇게 교회를 빠지더라도 학원을 가야 하는 식으로 교육을 해서 좋은 대학을 보냈기에 그런가요? 제가 아는 우리 교회의 사례만 봐도 아니에요. 소위 말하는 일류, 이류 대학도 아닌 대학을 나왔거나 아니면 뭐 전문대를 나왔어도 인생 잘 살기만 해. 그런데 우리는 그 신앙을 포기하고 공부에 전념시켜 오늘날 주일이면 골프나 치러 다니는 자식을 만든 거죠. 돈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분별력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분별력이 제일 위험한 존재가 엄마라는 거죠. 아버지, 어머니, 부모, 자식 앞에. 자식 이야기만 나오면 분별력이 급하게 떨어져요. 맹목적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이걸 봐야 합니다. 이게 이제 밧세바 이야기가 어디까지 갑니까? 그게 이십 절까지 이야기죠. 십팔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 그러니까 밧세바가 걸어와서 이제 뭘 청하니까 어머니가 청하는 걸 거절하지 않겠다고 솔로몬이 대답을 했는데, 그런데 이십일 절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라 하는 말을 들으니까 솔로몬의 태도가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십이 절서부터는 솔로몬의 반응입니다. 아도니야, 밧세바, 솔로몬 이 세 사람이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안 나타나죠. 사람들이 언급한 하나님만 나타나고, 솔로몬은 어머니의 말을 듣자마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나이까? 이십이 절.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래요. 그러니까 솔로몬, 이 말은 뭐냐면 솔로몬이 엄마의 말을 듣자마자 아도니야의 이 요구는 단순히 사랑 문제도 아니고 성적인 문제도 아니고 이거는 정치적인 야심이다 하는 것을 딱 캐치를 한 거예요. 솔로몬이 똑똑한 거죠. 알아차린 거예요. 엄마는 그걸 몰랐고 결국 아도니야는 이것 때문에 죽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뿐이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말하자면 당신이 그렇게 아비삭을 구한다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구해서 저들이 죽지 않도록 한번 해보라. 이제 이런 말하자면 그 솔로몬이 엄마를 질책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것 때문에 아도니야는 죽지 않아도 됐을 텐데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아도니야가 이 말을 했은즉 그러니까 아도니야의 탐심, 사람은 누구나 다 탐심이 조금씩은 다 있죠. 이 탐욕이 크냐 작으냐의 문제만 있는 거죠. 제가 오늘 이 새벽에 나오는데 이렇게 그 우리 집에서 아파트에서 나와서 커브를 틀어야 교회 방향이잖아요. 커브를 틀다가 어떤 남자하고 부딪힐 뻔했어요. 그 사람도 깜짝 놀라고 나도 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복장을 보니까 운동 가는 거예요. 이 시간에. 어, 참 부지런하죠. 굉장히 부지런해요. 왜 이 시간에 다섯 시에 그렇게 운동을 열심히 할까요? 그 마음속에 뭐 이걸 탐심이라고 하기에 좀 그렇지만 이 건강과 장수와 오래 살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죠. 욕심이 탐심이니까. 우리가 욕심 그러면은 별로 안 나쁘게 보이는데 탐심 그러면 좀 나쁘게 들리잖아요. 같은 단어인데. 그러는 거예요. 그거 뭐 뭐라고 할 필요가 없죠. 어제는 새벽에 나오는데 이, 이, 이 시간에는 누가 아파트에서 누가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배달하는 그 야구르트 우유 이런 거 배달하는 분들 말고는. 그런데 어, 팔 층에서 아파트 그 팔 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멈추는 거예요. 저희 집은 십 층인데. 보니까 다른 교회에 다니시는 분이에요. 늘 만나면 저하고 친절하게 인사도 하고 그러는데 그분이 타는 거예요. 아이고, 어, 어디 가십니까? 그랬더니 복장이 이제 뭐, 어, 좀 평상복이에요. 어디 가십니까? 나는 운동하러 가는 줄 알고 어디 가십니까? 했더니 아이고 목사님 뭐 이제 그 말이 이런 거죠. 지금 목사님은 새벽 기도를 가는데 나는 이제 새벽 기도를 못 가고 다른 것을 하니까 미안해가지고 하, 기도해야 하는데 이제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하러 가는 거죠. 그분은 그분의 직업을 여기서 내가 밝힐 필요는 없지만 어, 김제 쪽에 무슨 일을 해요. 직업이 그거예요. 그거 하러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들으니까 아, 이 사람은 새벽에 그 일을 해야만 하는가 보구나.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게 새벽에 열심히 하는 것은 왜 그러죠? 잘 살고자 하는 욕망이 있어서 그러는 거죠. 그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욕망이 있고 욕심이 있고 탐심이 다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배치가 된다든지 그리고 그것을 말로 겉으로 드러낸다든지 하면은 상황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도니야가 마음속에 하, 이 왕권이 아깝다, 이거 내 것인데 하는 마음 품는 거예요. 자유죠. 근데 그것을 마음, 마음속에 있는 걸 말로 품어내고 음모를 꾸미고 정치적인 야심을 드러내는 순간 그때는 이제 목숨이 위험해지는 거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냐 하는 것과 이걸 표현하는 이 문제는 우리도 신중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있는 걸 함부로, 아, 목사님 마음속에 있는 걸 숨기면은 거짓이잖아요. 위선이잖아요. 다 드러내야지 진실이고. 아니요, 그거는 진실이 아니라 미련함입니다. 속에 있는 말은 겉으로 드러내지 마십시오. 그냥 속에 품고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시는 것이 그게 지혜입니다. 지혜와 미련함을 거짓 위선과 진실이라고 잘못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거는 미련한 행위예요. 속을 드러내는 것은. 그렇다고 해서 뭐 음침하게 살아라 그 말은 아닙니다. 탐욕을 그러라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이 뭐냐 할 때 바로 이 욕심 때문이다. 아도니야는 그것 때문에 이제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벌 위에 벌을 내릴 것이다 하면서 이제 브나야를 시켜서 아도니야를 쳐서 죽여요. 아도니야는 참 미련한 존재인 거죠. 마음속에 있는 걸 이렇게 품어내다니. 하나님 앞에서 그 탐심, 올라오는 탐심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제어하고 하나님 이 탐심을 멈춰 주십시오 하고 뭔가 자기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하는데 그렇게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를 보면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이하를 보면 사람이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 때문이다. 그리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뭐를 낳는다고 그래요? 사망을 낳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은 로마서도 하지만 야고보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다 보다 조금 더, 이 죄보다 조금 더 들어가서 그 원천이 뭐냐 할 때 욕심이라 그런 거죠. 인간의 욕심은 뭐 다양합니다만은 우상에 대한 욕심도 있고 뭐 성적인 윤리적인 욕심도 있습니다만은 그 욕심이 죄를 낳고 죄가 사망을 낳는다. 그래서 사람은 이 욕심 때문에 문제를 일으키죠. 대표적으로 권력에 대한 욕심이 지금 아도니야. 권력뿐만 아니라 명예욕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문제를 삼, 어, 일으킵니다. 이제 교회에서도 그렇죠. 예를 들면 교회의 대표적인 욕심 때문에 생기는 문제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가 뭐냐? 장로, 권사, 안수, 집사 투표에 떨어졌을 때. 아, 나는 어쩌고 그러지만 사실은 속에는 그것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다가 교회를 어지럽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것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 목회가 흔들린 목사들 주변에 한두 명이 아니에요.
결국은 그런 욕망, 욕심이 사람에게 죄가 되고 그 죄가 결국은 사망을 낳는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추한 짓을 일삼는 자들이 돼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까 처음에 말했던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구원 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까지 가야 이것이 전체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다 할 때 이 삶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도니야의 모습, 아도니야가 이렇게 한 것은 권력에 대한 미련과 욕심 때문에 가증하게 여호와를 들먹이면서 포장을 한 거다. 밧세바의 문제, 밧세바는 분별력이 떨어졌다. 자식 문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솔로몬, 솔로몬은 단호하게 이것을 분별을 하고 이거는 권력의 문제다, 야망의 문제, 정치적 야심의 문제다 하고 처리를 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오늘 본문은 결국 우리에게 욕심과 분별력이라고 하는 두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세운 솔로몬에게 순종하듯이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하나님 나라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런 삶을 살 때 이 욕심과 탐욕과 분별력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탐욕은 내려놓고 분별력은 세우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나님과 그 뜻에 순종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다. 저와 여러분이 분별력 있는 신앙생활로 순종하며 욕심과 탐욕은 내려놓고 주의 뜻을 받들어 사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도니야의 욕심과 밧세바의 분별력 없음과 솔로몬의 결론을 통하여서 사람에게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분별력 있게 주의 뜻을 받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이 우리의 말을 통하여서도 드러나고 행동을 통하여서 드러난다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자인 우리가 삶에도 그 열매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로 남은 인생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